투자 고수들만의 공통점이 있다면 무엇이 공통점이었을까요?
제일 중요한 게 네.
아, 확실히.
네. 그러면 평생 너는 이 주식 하나로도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죠.
네. 근데 대표님, 그거는 좀 실력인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프로니까. <laughs> 네.
네.
왜냐하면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요.
아, 근데 대표님께서 최근 책을 출간하셨는데 여기 보시면 위기를 기회로 만드는 고수들의 투자 철학이라고 해주셨어요. 투자 고수분들이랑 인터뷰를 많이 하셨잖아요.
네.
그래서 그걸 토대로 해서 또 책을 내셨는데 투자 고수들만의 공통점이 있다면 무엇이 공통점이었을까요?
제일 중요한 게 긍정적인 마인드. <laughs> 네.
아, 확실히.
네. 투자 고수들 중에 비관론자는 없어요.
네.
낙관론자가 돈을 벌고 비관론자는 명성을 얻는다. 또 두 번째는 다 액션을 잘 하신다는 거죠.
아, 행동.
네. 액션 못하는 <laughs> 고수는 없습니다. 네.
맞습니다.
트레이딩을 해야 될 때가 있고 투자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.
네.
네. 어떤 차이가 있냐면 주식이 싸지잖아요.
네.
네, 쌀 때는 투자를 해야 돼요.
네.
아, 더 빠지면 어떨까 이 계산을 하는 게 아니라 많이 싸졌네? 그냥 사면 돼요. 더 싸지면 더 사면 돼요. 그냥 투자 개념으로 막 사면 되는데 거의 이걸 또 거꾸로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
네.
주가나 부동산이 너무 비싸졌을 때, 그럴 때 막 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장기적인 투자로 산다고 얘기를 해요. 그러면 이제 떨어지잖아요.
네. 네.
떨어지면 마음 아파하고 거기다가 레버리지까지 일으켰으면 반대매매 나오고, 또 하나, 세 번째는 valuation 능력이 있다는 거죠.
네. 아.
부동산, 주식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, 아마. 야, 저 지역에 저 가격이면 싸지. 그러면 사는 거잖아요. 그죠?
네.
그 valuation이 되는 건데, 부동산은 그나마 변동성이 좀 덜 심하고 이 내재 가치, 이 intrinsic value보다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벗어나지는 않는다고 봅니다.
네. 네.
근데 주식은요, 아주 많이 벗어나요. 그런 차원에서 용기 있게 많이 싸졌을 때 살 수가 있고, 또 많이 비싸지면 팔아야 되거든요.
네. 네.
그러면 그 기준이 뭐냐면 valuation 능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.
와, 근데 대표님, 그거는 좀 실력인 것 같아요.
저는 이제 프로니까. <laughs> 네.
네.
왜냐하면 이걸로 먹고 사는 사람이니까요.
<laughs>
아마추어 선수들도 돈을 벌 수 있었던 때가 2020년 코로나 이후거든요. 그러면 아마추어 투자자와 어떤 차이가 있을까? 나는 어떤 차별점이 있나라고 고민을 좀 해봤었어요. 아, 이게 valuation 능력의 차이가 있구나.
네.
아마추어라고 해서 다 valuation 능력이 없는 건 아니거든요.
네.
거기서 하나 팁을 드리면, 이 종목 저 종목 막 사고 팔고 하면 valuation 능력이 안 생겨요.
네.
애플이면 애플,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 한 종목으로 꾸준히 투자를 하시다 보면 아, 이 주식은 이 정도가 적정 가격이고 이런 변동성이 있구나라는 걸 좀 깨달을 수가 있어요.
네. 네.
핵심 주식은 아무리 내가 사서 물려도 회복이 되니까.
네.
그 한 주식을 오랫동안 사고 팔고 우량 주식을 사고 팔고 하다 보면 적정 주가가 어느 정도 수준이다라는 걸 알게 될 거라는 거죠. 아, 이 회사가 실적이 보통 어느 정도 나는데 경기가 좋든 안 좋든 안 좋을 때는 이 정도, 좋을 때는 이 정도 나고 어느 정도 이 회사의 기업의 펀더멘탈에 대해서도 이해가 되고 그러고 나서 아, 이 회사의 적정 가격은 얼마다라고 네가 이제 감이 올 거다.
네.
그러면 평생 너는 이 주식 하나로도 돈을 벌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죠.
네. 말씀은 좀 쉽게 하신 것 같은데 쉬운 것 같지는 않네요.
네, 그게 부동산으로 따지면 강남에 집을 사고 싶은 사람들이 많잖아요.
<laughs>
그러면 제가 일단 그 동네에 2년 정도 전세 살아봐도 되는 거잖아요.
네.
살다 보면 아, 이 동네에서는 뭐가 불편하고 어디는 뭐가 편하다라는 게 알 수가 있잖아요.
맞아요. 네.
그게 이제 익숙해지는 거잖아요.
네.
내가 투자하는 자산에 대해서 익숙해지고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빠삭해져야 되는 거거든요.
네, 네.
그런 측면에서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공부를 열심히 하다 보면 보인다는 거죠.
네.
네.
사실 투자라는 게 돈을 벌 수도 있지만은 잃는 경우가 또 많을 텐데 또 화가 난단 말이죠. 그런데 선한 마음으로 기업에 투자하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어떤 의미인가요, 이게?
우리가 인생을 사는 큰 목적이 뭔가를 생각해야 되는 거죠. 우리가 김수환 추기경님을 참 그리워하고 존경하잖아요.
네.
근데 김수환 추기경님이 그러면 대단한 부자로 <laughs> 돌아가셨냐. 불교계의 법정스님.
네.
법정스님의 그 유명한 책이 무소유잖아요. <laughs> 네.
네.
그래서 우리의 목적은 자본주의이기 때문에 돈이 없으면 좀 불편하죠. 돈은 내가 불편하지 않을 정도 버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돈 자체 버는 게 이제 목적인 분들이 많잖아요. 돈 자체가 목적이면 한도 끝도 없어요. 주식 투자를 할 때도 내가 돈 벌어서 뭘 할 건가에 대한 투자자로서의 자화상은 정해놓고 투자하라는 얘기죠. 네.
네.
돈 버는 거 그 이상의 가치가 분명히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주식을 할 때도 왜 어렵냐면 최꼭지에 팔려고 해서 그런 거예요.
아.
팔았더니 더 올라갔어요. 막 스트레스 받는다 하잖아요.
<laughs> 갈등이죠.
<laughs> 근데 정말 제 주변에 몇백억대 돈을 버신 분들 중에 아, 내가 그때 좀 더 기다렸다가 팔았어야 되는데 얘기하시는 분 없어요.
아, 그렇구나.
네. 그래서 팔 때는 어떤 마음으로 팔아야 되냐면 내가 팔았으면 누군가 샀잖아요.
그쵸.
아, 내가 판 주식으로 저 사람이 사서 아유 그래도 한 20% 먹었네.
네.
부동산도 마찬가지잖아요.
네.
부동산도 최꼭지에 딱 팔고 싶으면 안 된다는 거죠.
알겠습니다.
<laughs>
지금 말씀하신 내용이 반드시 가져야 되는 어떤 마인드인 것 같아요. 사실 우리가 돈을 잃는 경우 심리 상태도 사실 고르지 못할 텐데 심리전에 능해야지만 돈도 마음도 잃지 않는다라는 또 말씀을 하셨잖아요.
네, 돈을 잃으면 화가 난다 하잖아요. 그럼 저는 화 안 나겠습니까? 저도 화납니다. <laughs> 우리가 투자하다 보면 여러 가지 좋은 원칙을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천을 제대로 못할 때가 있잖아요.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손해가 났을 때는 화가 나죠. 막 모니터 보면서 막 욕하고 그럽니다.
네.
막 저 자신한테.
네,
그거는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그리고 뭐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반드시 나 자신에 대해서도 화가 나야 되죠.
네.
아, 이런 주식은 내 원칙으로는 사면 안 되는데, 그런 여러 가지 원칙을 어기고 요행으로 샀다가 터지면 왜 나는 내 원칙을 못 지켰을까? 그래서 분명히 그 부분도 수립을 하셔야 되고요.
네.
그런데 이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우냐면 우리 인간은 집단 생활을 해왔던 본능이 있기 때문에 우르르 몰려갈 때 혼자 남아 있다가는 죽어요.
네.
<laughs> 사자나 하이에나가 됐든 잡혀 먹어요.
<laughs> 네.
그래서 같이 다닐 수밖에 없는 그 DNA가 있거든요.
네.
그걸 이겨내지 않으면 주식을 해서 이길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포모로 따라갔을 때는 주가가 비싸져 있거든요.
네. 네.
그래서 심리적으로 나를 다스릴 수 없다. 그리고 나는 감정적인 사람이다. 그러면 하면 안 돼요. 이 학력하고 상관없어요. 앙젤 코스톨라니가 그래서 주식 투자의 99%는 심리라고 얘기했어요. 근데 우리는 주식 투자의 99%는 어디가 성장성이 좋아?
그렇죠.
그죠?
예, 예, 예.
부동산도 어디가 재개발 혹시 뭐 이런 거 정보 알아보러 다닌다고 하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저는 좀 게을러 가지고요. 안 그래요. 그냥 공포스러울 때 핵심 우량 자산이 분명히 디스카운트 돼 있을 거니까 그럴 때 사고, 주식도 마찬가지로 공포스러울 때 싸게 거래된다는 걸 아니까 반대로 이겨내는 거거든요. 근데 어떻게 그런 용기가 생기냐면 셰익스피어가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. 용기의 대부분은 조심성이라고 얘기해요. 근데 사람들이 잘못 알고 있어요. 이 gut하고 용기하고 그냥 무모한 걸 용감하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무모하면 다칩니다. <laughs> 그죠?
네.
근데 왜 지를 수 있는 용기가 있냐면 조심스럽게 많이 조사를 해본 거예요.
그렇죠.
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공부를 많이 해봤거든요. 왜냐하면 두려우니까. 공부를 많이 해봐서 지를 수 있는 용기가 생긴 거예요.
네. 또 이런 부분들은 따지고 보면은 그 자체가 실력이잖아요. 이런 것들이 겸비가 돼야지 용기도 있는 거고 심리전에서 강하게 도전을 할 수 있는 것 같고, 이거는 계속해서 톱니바퀴처럼 계속 도는 것 같아요, 대표님.
네. 네. 참 좋은 표현을 해주셨는데요. 주식시장의 역사는 계속 반복이 됩니다. 마크 트웨인도 역사는 똑같이 반복이 되지는 않지만 라임이 있다고 얘기했었잖아요. 굉장히 비슷해요. 어떤 위기가 왔을 때 사람들이 느끼는 공포감 때문에 위축이 되고, 소비가 위축이 되니까 생각했던 것보다 더 경기 침체가 오죠.
네.
그랬을 때 누군가는 또 그 싼 자산을 사고 그 자산 가격이 다시 회복을 하면 돈을 벌었잖아요.
네.
돈을 벌었으니까 또 소비를 하게 되고 소비가 늘어나니까 경기가 좋네 하면서 사람들이 또 나와서 막 쓰면서 경기가 또 생각보다 더 올라가고 그런 것처럼 그런 부분에 대한 사이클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으면 용기가 생기고 액션을 할 수가 있는 거죠.
네. 네. 예, 예.
최근에 미국 주식 중에 제일 잘 나가는 주식 중에 하나가 비만 치료제 하는 회사예요. 그 비만 치료제 때문에 주가가 왕창 올라가면서 어떤 주식이 반대로 빠졌냐면 배당도 많이 주거든요.
네.
근데 이런 주식이 떨어져 있어요.
이 방송을 보신 분들은 다 그쪽으로 몰릴 것 같은데요. <laughs>
<laughs>
미국 주류 사회에서 공인하는 미국 부동산 전문가 김효지 대표의 첫 저서 미국 부동산이 답이다.